안녕하세요, 슬기터입니다. 오늘은 비타민C를 선택할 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일반 비타민C와 리포조말 비타민C의 차이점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비타민C 섭취 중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반 비타민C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비타민C는 아스코르빈산이라는 형태입니다. 고용량 비타민C 제품은 보통 한 알에 500mg에서 1000mg 정도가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강한 산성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위가 약한 분들이나 공복에 섭취하면 속쓰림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이런 이유로 비타민C 섭취를 중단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해요. 하지만 비타민C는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대표적으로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개선, 활성산소 제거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중요한 영양소를 꾸준히 섭취하기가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리포조말 비타민C는 어떻게 다를까요? 리포조말 비타민C는 리포좀 기술이 적용된 비타민C입니다. 여기서 리포좀이란 비타민C를 지방성 분자층으로 감싼 형태를 말해요. 쉽게 말하면 비타민C를 보호막으로 둘러싸 흡수를 더 잘되게 만든 것입니다. 이 기술이 주는 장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산성 성분이 직접 위 점막에 닿지 않기 때문에 공복에 섭취해도 속쓰림이 적습니다. 둘째, 흡수율이 일반 비타민C보다 훨씬 높다는 것입니다. 일반 비타민C의 흡수율은 약 20에서 30%에 불과하지만 리포조말 비타민C는 70에서 90%까지도 흡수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흡수율 덕분에 몸에서 비타민C의 효과를 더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부 트러블이 빠르게 개선되거나 피로가 줄어드는 등 체감 효과가 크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가격 차이는 과연 합리적일까요? 많은 분들이 리포조말 비타민C를 선택하면서 고민하는 부분이 바로 가격입니다. 일반 비타민C에 비해 23배 정도 비싼 경우가 흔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가성비가 아니라 가심비라는 점입니다. 위장 문제로 비타민C를 포기했던 분들이라면 리포조말 비타민C는 더 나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흡수율이 높은 만큼 동일한 양을 섭취하더라도 몸에서 느끼는 효과는 더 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리포조말 비타민C는 누구에게 가장 적합할까요? 위장이 약해서 공복에 비타민C 섭취가 힘드셨던 분, 비타민C를 먹어도 효과를 잘 못 느꼈던 분, 고용량 비타민C를 꾸준히 복용하고 싶으신 분, 리포조말 비타민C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효율적이고 편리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올바른 제품을 선택하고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리포조말 비타민C는 일반 비타민C의 단점을 보완한 혁신적인 제품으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슬기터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유익한 건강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